이게 backyard인데 여기 뭔가 잘 관리가 안 돼 있어서 별로 매력적이라고 느껴지지가 않네요. 막 잡초가 무성해가지고. 근데 이거를 이제 새로 했대요. 이거를 내가 어, 새로 깔고 싶은 거거든요. 이렇게 콘크리트 우리도 똑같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decking을 하는데 지금 얘네는 소재를 제일 싸구리 나무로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이제 썩어 빠져요. 근데 나는 이거 composition deck이라고 레드몬드에 한 거 있거든요. 그건 안 썩어 영원히. 그리고 여기도 봐봐요. 이제 엄청 큰 집 있죠. 그러니까 요 정도, 요 정도의 setback을 갖고 싶다는 거지. 그러면은 이렇게 deck을 만들 거잖아요. 이렇게 지붕도 가져도 좋겠네. 이렇게 지붕을 했네. 그래갖고 나무를 이렇게 하니까 여기 보이지도 않고 괜찮네. 여기 이 층 집 가져도 저희 탁 트인 것만 봐서 그러지 이 정도 가져도 괜찮지 않나? 이렇게 있을 거니까. 그리고 한번 증축한 걸 봅시다. 지금 여기까지가 집인데 이렇게 튀어나온 게 증축이네. 보면은 이렇게 튀어나온 이 부분, 이 부분이 증축인가 봐요. 이 부분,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 여기서부터 요만큼, 요만큼 튀어나왔네. 어디 보자. 어, 요만큼. 이만큼 튀어나와가지고 가치를 늘렸네. 근데 이제 방만 늘렸기 때문에 돈이 별로 안 들거든요. 하수도도 안 했고 전기만 했네. 물은 안 했으니까. 전기는 별로 안 비싸고. 아이고. 괜찮네요. 많은 교훈을 얻었습니다.